독일 의사의 건강 플러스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뇌경색이나 뇌출혈의 신호라고 하면 얼굴이 한쪽으로 내려앉는다든지 말이 어눌해진다든지 이런 증상만 떠올리시죠. 물론 그것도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그보다 더 빨리, 더 먼저 나타나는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다리에서 오는 작은 이상이에요. 어르신들 중에는 다리가 평소랑 좀 다르게 느껴져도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잠을 잘못 잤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하시고 말이죠. 그런데 이게요, 그냥 피로나 나이 탓으로만 돌릴 게 아니거든요. 다리가 보내는 이 작은 변화가 사실은 뇌가 보내는 첫 구조 요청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몸은 이미 오래전부터 조용히 경고음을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뇌경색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등골이 서늘해지시죠? 한 번 발병하면 생명을 위협할 뿐 아니라 설령 목숨을 건져도 반신마비나 언어장애 같은 후유증을 남길 수 있으니까요. 더 무서운 건 뇌경색이 어느 날 갑자기 벼락처럼 떨어지는 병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피가 잘 통하지 못하면서 우리 몸은 이미 여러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신호가 가장 먼저 드러나는 곳, 바로 다리입니다. 왜냐하면 다리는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고 또 중력을 거슬러 피를 끌어올려야 하는 부위잖아요. 그래서 혈액 공급이 조금만 불안정해져도 다리에서 먼저 이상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발이 저리거나 다리에 힘이 빠지는 걸 단순히 근육 약화나 운동 부족으로만 생각해버리고 지나치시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 다리에서 나타나는 7가지 뇌경색 전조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신호들을 제대로 알고 계시면 여러분 자신은 물론 가족의 생명까지 지킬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내과 전문의로 근무했고 지금은 하이델베르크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김성일입니다. 독일에서는 프리드리히 켈러라고도 불리죠. 독일은 심혈관 질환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권위가 높은 나라입니다. 저는 지난 20년간 수많은 뇌경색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공통점을 확인했습니다. 거의 모든 환자분들이 실제 뇌경색이 오기 전에 다리에서 이상 신호를 경험하셨다는 사실이었죠. 자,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화장실에 가려는데 한쪽 다리가 유난히 뻣뻣하고 힘이 없어 뒤뚱뒤뚱 걸으신 적, 아니면 평소에 늘 다니던 길인데 갑자기 발끝이 턱 걸려서 휘청하신 적도 있으실 거예요. 이럴 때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시죠. 어젯밤에 잠을 잘못 잤나? 운동을 안 해서 근력이 떨어졌나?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아마 이렇게 넘기셨을 겁니다.
사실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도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가족분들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리가 불편하다고 가족들에게 얘기하면 운동 부족이야, 밖에 나가서 좀 걸어 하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하필 다리일까요? 다리는 단순히 심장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는 이유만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도 뇌혈류 이상이 가장 먼저 드러나는 부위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 동맥은 길이가 길고 말초까지 산소와 영양을 공급해야 하죠. 그래서 혈액 흐름이 조금만 줄어도 곧바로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겁니다. 실제로 독일과 네덜란드에서 수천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환자들의 절반 이상이 뇌경색이 오기 전에 다리에서 먼저 이상을 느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리가 보내는 신호는 결코 가볍게 볼 게 아니었던 거죠. 특히 일과성 허혈발작, 우리가 흔히 TIA라고 부르는 경우에는 그 신호가 더 뚜렷합니다. 발병 며칠 전, 심지어 몇 시간 전부터도 다리가 미리 위험 신호를 깜빡였던 거죠. 다시 말해, 몸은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오시고 그제서야 아, 그때가 신호였구나 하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기에 대응했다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었는데 그 골든타임을 놓쳐서 평생 후유증을 안고 살아가야 하는 거죠. 이제 조금 감이 오시나요? 다리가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심히 넘기는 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요. 자, 그럼 도대체 왜 다리에서 뇌경색 신호가 나타나는 걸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떠올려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래된 고층 아파트라고 생각을 해보죠. 수압이 약할 때 어디부터 물이 안 나오나요? 꼭대기층부터죠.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혈액 공급이 약해지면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다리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특히 뇌혈관이 막히면서 전체 순환이 나빠지면 다리 근육까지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니 힘이 빠지고 감각도 둔해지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건 뇌의 구조입니다. 우리 뇌는 좌우가 교차해서 몸을 조정합니다. 그래서 한쪽 뇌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면 반대편 다리에 먼저 신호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왼쪽 뇌는 오른쪽 팔과 다리를, 오른쪽 뇌는 왼쪽 팔과 다리를 조절합니다. 뇌에서 내려가는 신경이 중간에서 교차하기 때문에 왼쪽 뇌에 문제가 생기면 오른쪽 다리에, 오른쪽 뇌에 문제가 생기면 왼쪽 다리에 이상이 생기는 겁니다. 게다가 다리는 걷기, 균형 잡기, 체중 지탱하기 같은 복잡한 일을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에 뇌의 작은 이상도 금방 티가 나죠.
쉽게 말씀드리면요. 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얼굴보다 다리에서 먼저 반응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 건 뇌가 교차 신호 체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리는 뇌 건강의 조기 경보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독일에서 실제로 진료했던 독일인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분은 다리에서 온 신호를 제때 알아채고 건강을 되찾으신 분이고, 또 한 분은 안타깝게도 그 신호를 무시하다가 평생 불편을 안고 살아가셔야 했던 분이었습니다. 먼저 독일에서 진료했던 68세 남성 하인리히 슈미트라는 분이었습니다. 이분은 3주 전부터 오른쪽 다리에 힘이 자꾸 빠진다고 느끼셨습니다. 그런데 본인 스스로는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죠. 어느 날 따님이 아버지와 함께 마트에 장을 보러 갔다가 이상함을 눈치챘습니다. 평소에는 잘 걸으시던 분이 계산대 앞에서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을 뻔한 거예요. 그 모습을 본 따님이 이건 그냥 나이 탓이 아니다 싶어 바로 병원으로 모시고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왼쪽 뇌혈관이 70%가량 막혀 있었어요. 만약 발견이 늦었다면 몇 주 안에 큰 뇌경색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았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조기에 치료를 시작해 약물과 생활 습관을 교정하면서 무사히 회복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72세 여성 환자분의 경우는 너무 늦게 발견된 안타까운 사례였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게르트루트 베커라는 분이었는데 일주일 전부터 왼쪽 다리가 저리고 힘이 빠지는 증상을 반복적으로 호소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그저 나이가 들어서 생긴 자연스러운 현상쯤으로 생각했습니다. 운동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여겨 조금 더 걸으라고 권하기만 했고 정작 다리의 불편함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부엌에서 아침 식사를 준비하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가족들이 놀라 급히 응급실로 모시고 왔을 때는 이미 오른쪽 뇌에 큰 경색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결국 왼쪽 반신마비가 남아 평생 휠체어에 의존하며 살아가셔야 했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신호를 알아채고 병원에 오셨다면 결과는 달라졌을 텐데 너무 안타까운 경우였죠. 이런 이야기가 단순히 몇몇 사례일까요? 다시 말해, 다리가 보내는 신호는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무서운 사실은 뇌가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터무니없이 짧다는 거예요. 뇌경색의 골든타임은 고작 4시간 남짓. 이 시간을 놓치면 수억 개의 뇌세포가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입게 됩니다.
더 무서운 건 우리가 흔히 일과성 허혈발작이라고 부르는 증상입니다. 이름이 생소하시죠? 쉽게 말하면 뇌혈관이 잠깐 막혔다가 다시 뚫리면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뇌경색 신호입니다. 그래서 몇 분 동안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혹은 감각이 둔해졌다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문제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안심을 해버린다는 겁니다. 해당 증상은 뇌경색 신호 7가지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리에 이상이 나타났다가 금방 회복됐더라도 절대 괜찮아졌다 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때가 가장 서둘러 병원에 가야 할 순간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다리에서 나타나는 뇌경색 신호 7가지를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살아있는 경고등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이 중 한 가지만이라도 경험하셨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한쪽 다리의 갑작스러운 힘 빠짐입니다. 계단을 오르다 갑자기 한쪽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한 경험, 혹은 의자에서 일어날 때 유독 한쪽 다리에만 힘이 안 들어가는 경험 혹시 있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순간을 단순히 피곤하거나 운동 부족 탓으로 돌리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 부족으로 다리가 약해지면 보통 양쪽이 함께 힘이 빠지고 걸으면 걸을수록 점점 지쳐가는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반면 뇌혈관에 문제가 있으면 특징적으로 한쪽 다리만, 그것도 갑자기 뚝 힘이 빠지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쉬어도 금방 회복되지 않거나 같은 쪽에서 반복된다면 단순한 근육 약화가 아니라는 뜻이죠. 뇌에서 내려오는 운동 신호와 올라오는 감각 신호가 어긋날 때 흔히 나오는 전형적인 호소예요. 걷다가 발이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 느낌, 장바구니를 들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리는 경험 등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런 증상을 호소한 환자분들을 검사해보면 상당수에서 뇌혈관의 협착이나 미세한 뇌경색이 발견됩니다. 즉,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만 치부하기에는 분명히 의학적 의미가 있는 신호라는 겁니다. 두 번째 신호는 다리의 저림과 감각 이상입니다. 발바닥이 무뎌져 뜨겁고 차가운 것을 잘 구별하지 못하거나 촉감이 둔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표현하세요. 맨발인데 양말을 신은 것 같다. 발바닥에 솜을 깔고 걷는 느낌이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저림이 단순히 말초신경 문제와는 다르다는 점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저림은 보통 발끝에서 시작해 발목 종아리 쪽으로 양말 신은 범위처럼 서서히 퍼져 올라가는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또 허리를 숙이거나 오래 앉아있을 때 심해졌다가 자세를 바꾸면 다시 가라앉는 경우도 많죠. 그런데 뇌혈관 문제로 오는 저림은 양상이 전혀 다릅니다. 특징적으로 한쪽 다리에만, 그것도 갑작스럽게 나타나고 자세와 상관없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 자체는 멀쩡하지만 감각 신호를 처리하는 뇌의 감각 피질의 혈류가 부족해지면서 뇌가 그 신호를 잘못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뜨거운 물에 발을 담갔는데도 덜 뜨겁게 느껴지거나 울퉁불퉁한 바닥인데도 평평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 신호는 다리를 질질 끄는 보행, 의학적으로는 족하수라고 부릅니다. 정상이라면 발목 근육이 발끝을 들어 올려 바닥에 걸리지 않도록 해줍니다. 그런데 뇌에서 내려오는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발목을 들어 올리는 힘이 약해져 발끝이 바닥에 끌리게 됩니다. 그래서 걷는 소리가 달라지고 신발 앞부분이 유난히 빨리 닳는 특징이 나타나죠. 문제는 본인은 잘 모른다는 겁니다. 대신 가족들이 먼저 눈치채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아버지 걸음걸이가 이상하다. 발을 자꾸 끄는 소리가 난다. 이렇게 일상 속 작은 변화를 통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독일에서 제가 만난 환자 한 분은 아내가 신발 앞창이 한쪽만 이상하게 닳는다고 의심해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작은 뇌경색이 확인되었고 조기에 발견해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걸음걸이의 작은 변화, 신발 마모나 발소리 같은 단서가 사실은 뇌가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무심코 지나치지 말고 가족끼리 서로 잘 살펴봐야 합니다. 네 번째 신호는 자꾸 걸려 넘어지는 증상입니다. 평소에 잘 다니던 길인데 요즘 따라 문턱이나 계단에 발이 걸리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이건 단순히 문턱을 못 봐서 그런 게 아니라 뇌혈관 손상으로 고유 감각이 떨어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고유 감각은 말이 조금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내 발이 지금 어디에 있고 어떤 자세로 서 있는지를 뇌가 스스로 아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길을 걸을 때 발을 일일이 내려다보지 않아도 걸을 수 있잖아요. 계단을 오를 때도 눈으로 발끝을 확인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발을 올려놓을 수 있는 건 고유감각 신호가 뇌에서 다리까지 잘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기능이 떨어지면 뇌가 발의 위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 작은 문턱에도 걸려 넘어지고 계단 높이를 잘못 짚어 휘청거리게 되는 거죠. 문제는 이런 낙상이 단순히 넘어지는 걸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특히 70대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넘어짐은 곧 엉덩이 골절, 척추 골절, 그리고 장기간의 와병 생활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물론 누구나 가끔은 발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도 반복적으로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뇌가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다섯 번째 신호는 다리 떨림과 내가 원치 않았는데도 저절로 나타나는 움직임입니다. 쉽게 말해 내가 가만히 있으려고 해도 다리가 자꾸 달달 떨리거나 스스로 제어하기 어려운 움직임이 반복되는 경우예요. 물론 누구나 피곤하거나 긴장했을 때 다리가 잠깐 떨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대개 금방 멈추고 쉬면 사라집니다. 하지만 뇌혈관 문제로 생기는 떨림은 양상이 다릅니다. 원하지 않아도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특정 상황과 상관없이 지속되는 특징이 있죠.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뇌는 우리 몸의 지휘자 같은 역할을 합니다. 다리를 움직여라, 멈춰라, 힘을 줘라 하는 신호를 내려보내야 하는데 뇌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면 이 신호가 불안정해집니다. 신호가 들쭉날쭉해지니 다리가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도 떨리거나 움찔거리는 겁니다. 이처럼 내가 원치 않았는데 다리가 자꾸 움직인다는 건 단순히 나이 탓이나 관절 탓으로만 볼 수 없습니다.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떨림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신경학적 검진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보행 불균형과 휘청거림입니다. 우리 뇌의 뒤쪽에 자리 잡은 소뇌는 몸의 균형과 조화를 담당하는 기관인데 이곳으로 가는 혈류가 막히면 걷는 동작이 매끄럽지 못해집니다. 중심을 잡지 못하고 몸이 한쪽으로 기울거나 발이 제자리에서 꼬이듯 움직이는 거죠. 이런 증상은 특히 아침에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밤사이 혈압이 떨어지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기 때문인데, 그래서 실제로 많은 뇌경색 환자들이 아침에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오게 됩니다. 환자분들은 흔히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술도 안 마셨는데 비틀비틀한다. 바닥이 울렁거리는 것처럼 걸음이 삐끗거린다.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어지럼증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뇌에서 균형을 잡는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기립성 저혈압이나 귀에서 오는 어지럼증은 잠시 앉았다 일어나면 좋아지기도 하지만 소뇌의 혈류 이상으로 생기는 휘청거림은 반복적이고 점점 심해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도 걷기만 하면 몸이 한쪽으로 기우뚱하거나 중심을 못 잡고 휘청거린다면 반드시 뇌의 이상 신호를 의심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일시적 증상 후 회복, 의학적으로는 일과성 허혈발작, 흔히 TIA라고 부릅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자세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건 뇌혈관이 잠시 막혔다가 다시 열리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몇 분에서 수십 분 동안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감각이 둔해졌다가도 금방 회복될 수 있죠. 문제는 많은 분들이 다시 괜찮아졌으니 이제는 별일 아니다 하고 안심해버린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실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TIA를 경험한 환자의 75%가 3개월 이내 실제 뇌경색으로 진행하며 그중 절반은 단 48시간 안에 발병합니다. 그러니까 잠깐 증상이 사라졌다는 건 오히려 큰 뇌경색이 곧 온다는 경고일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 중에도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20분 만에 정상으로 돌아와 그냥 귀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가족분들이 불안하다며 다음 날 병원에 모시고 와서 작은 뇌경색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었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며칠 안에 큰 뇌경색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자, 이렇게 다리에서 나타나는 7가지 뇌경색 전조 신호를 살펴봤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 경험해 보신 증상이 있으신가요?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 혹시 마음이 무거워지셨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부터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뇌경색은 무섭지만 사실 환자의 80% 이상은 생활습관 관리만으로도 예방이 가능하다는 게 WHO와 유럽 신경학회의 공식 발표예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늦지 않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진료할 때도 생활습관을 조금만 바꿔서 완전히 다른 삶을 사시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먼저 혈압 관리가 가장 기본입니다. 혈압은 가능한 120에 80 전후로 유지하는 게 이상적이에요. 그런데 고혈압인 분이라면 적어도 130에 80 정도를 목표로 관리하셔야 합니다. 이 단계를 고혈압 1기 단계라고 하는데 적어도 그 정도까지는 혈압을 안정시켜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고 기록해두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30분쯤 지난 뒤 측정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혈압이 높아지면 혈관벽에 작은 상처가 생기고 그 자리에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으면서 혈관이 점점 좁아지게 됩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결국 혈관이 막혀 뇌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다음은 혈당 관리입니다. 건강한 분들은 공복 혈당은 100 미만, 식후 2시간 혈당은 140 미만을 유지하는 게 이상적입니다.
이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의해 관리 목표치를 정해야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공복혈당 130 미만, 식후 2시간 180 미만을 권장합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이 점점 손상되고 그 결과 뇌경색 위험이 최소 3배 이상 높아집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혈당 조절은 뇌혈관 보호라고 생각하시고 꾸준히 관리하셔야 합니다. 콜레스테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LDL 콜레스테롤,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는 수치를 낮추는 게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LDL은 혈관벽에 달라붙어 기름 찌꺼기를 만들고 결국 혈관을 좁히거나 막아버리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HDL 콜레스테롤은 혈관 속에 쌓인 LDL을 청소하는 역할을 해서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포화지방이 많은 기름진 음식, 가공육, 튀김류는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오메가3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챙겨 드세요. 연어나 고등어, 청어 같은 음식이 대표적입니다. 또 호두, 아몬드, 아마씨 같은 견과류, 올리브유나 카놀라유처럼 불포화 지방이 많은 기름은 LDL을 낮추고 HDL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채소와 과일도 잊지 마세요. 특히 녹황색 채소와 베리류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벽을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운동도 빠질 수 없습니다. 가장 좋은 건 빠르게 걷기예요. 하루 30분, 주 5회 정도면 충분합니다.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 부르기는 어려운 정도의 속도, 이게 적당한 빠른 걸음입니다. 이 정도만 꾸준히 해도 혈액순환이 확 좋아집니다. 생활습관 중에서는 금연이 가장 중요합니다. 담배는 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니까요. 술은 남성은 하루 2잔, 여성은 1잔 이하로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면도 꼭 챙기셔야 해요. 잠이 부족하면 혈압과 혈당이 모두 올라갑니다. 이제 집에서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간단한 자가 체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3분이면 충분합니다. 첫째, 의자에 앉아 팔짱을 끼고 일어나 보세요. 양쪽 다리 힘이 균형 있게 들어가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둘째, 눈을 감고 제자리에서 30초 동안 서보세요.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지 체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양쪽 발바닥을 손으로 만져서 감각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 보세요. 넷째, 일직선 위를 따라 10걸음 정도 걸어보세요. 비틀거리거나 균형이 무너지지 않는지 확인하는 거죠. 만약 이 네 가지 중에서라도 이상이 있다면 절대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증상 시작 시간을 기록한 뒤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부터라도 이 체크법을 직접 해보시고 결과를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해보셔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건 다리에서 나타나는 뇌경색의 7가지 전조 신호였죠. 이 신호들을 조기에 알아차리면 회복의 길이 열리지만 무심히 지나치면 평생의 후회로 남을 수 있습니다. 작은 신호, 마지막 경고, 평생의 후회. 이 세 단어가 무겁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이제 여러분은 이 모든 걸 막을 수 있는 지식을 손에 넣으셨습니다. 다리는 단순히 우리 몸을 지탱하는 기둥이 아니라 뇌가 보내는 경보 장치입니다. 경보음을 무시하면 화재를 피할 수 없듯 다리에서 오는 신호를 무시하면 뇌경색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리는 뇌의 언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건강한 삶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독일에서 독일 의사 김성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